박원일군의 만세 삼창을 한 후에 끝내겠습니다.
자, 모두 함께 만세로 마무리하겠습니다. 윤석열 대통령님 만세! 위대하신 선지자 전광훈 목사님 국민장학과 만세! 광화문 자유파 만세! 대한민국 만세!
네, 감사합니다. 이 시간 우리 동영상을 보고 계시거나 방송을 보고 계신 분들 다 함께 각오를 다지고 내일 또 이 자리에서 또 이 똑같은 장소에서 함께 할 것입니다. 특히 오늘 우리 청년들 여러분들 큰 격려의 함성을 보내주십시오. 와! 다 같이 구호를 외치겠습니다. 뭉치자! 뭉치자! 싸우자! 싸우자! 이기자! 이기자! 네, 감사합니다. 모두 마치겠습니다. 부대 차렷! 애국 국민대여 경례! 바로 감사합니다.